아브라함과 같이 또 기생 라합과 같이 그들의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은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행하는 것, 실제로는 믿음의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오늘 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읍시다. 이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 뭐냐면은 불신자와 신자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신자들 안에 행함이 없이 믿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함이 없이 믿는 것은 그거는 믿음이 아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야고보가 설명을 하는 거죠. 왜냐면 입으로만 말로 믿고 실제로는 행동하지 않으면은 안 믿는 거잖아요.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이런 얘기 하셨죠. 예수님께서도 보면은 이 비유를 얘기할 때 두 아들이 포도원에서 일하러 아버지가 가라 그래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보고 너희들이 저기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라. 그러니까 이 첫째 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네, 가겠습니다 하고 안 가요. 근데 둘째 아들은 안 갔어요. 안 갈래요. 근데 나중에 뉘우치고 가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누가 아버지의 말을 들었느냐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냐면 유대인들 보고 얘기한 건데 유대인들이 입으로는 하나님 믿는다 믿는다 했는데 사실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거예요. 행위로 믿지 않은 거니까. 뭐냐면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웃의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비유를 드는 거예요. 근데 둘째 아들은 안 믿는다, 안 간다 그래놓고 나중에 회개하고 갔다. 누가 믿는 거냐? 간 사람이 아버지의 말을 순종한 것이다 라고 설명하거든요. 그와 같이 우리에게 신앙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믿는다 하면 마음으로 믿는 거와 그리고 실제로 행함이 따르는 것이 이게 합해져서 이거를 우리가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거는 죽은 것이다. 헛믿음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실제로 믿으면은 그 믿음대로 말씀대로 사는 거죠. 우리 아이들한테 그러잖아요. 얘들아 공부해라 공부해라. 애들이 어떻게 해요? 네 해놓고 문제집에다 그림만 그리는 애들도 있고, 그리고 뭐냐면은 머리만 딴 생각 계속 하고 있지. 앉아는 있는데 안 하는 애 있잖아요. 보면은. 근데 앉아서 직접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뭐 성격이 늘든지 문제집 풀고 진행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신앙 안에서 있어야 된 참된 믿음, 그리고 헛된 믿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계속 얘기하시고 또 이 야고보도 얘기하는 것이, 야, 믿으면은 믿는 자답게 살아라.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걸 계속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이 가시적인 믿음을 지적하는 것으로 가치 없는 믿음으로 이거 소용없는 거죠. 행함이 없으면. 우리가 예배 드린다 하면은 예배를 교회로 와야 되잖아요. 전도하다 보니까 많이 만난 사람이 아직도 온라인 예배만 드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참 온라인 예배 드리면 편하긴 하지요. 근데 우리가 아니 집에서 준비하고 씻고 옷 차려입고 마음 담고 교회 온 사람과 집에서 파자마 입고 이렇게 누워서 예배한 사람이랑 같을 수 없잖아요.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게 다행인 사람도 있어요. 또 예배를 못 드리는 사람도 있죠. 이게 막 이해하죠. 그러면은 나중에 메시지 보는데 그것도 유익한 부분도 있지만 올 수 있는데 충분히 와도 되는데, 근데 그냥 집에서 믿음이 있다, 기도한다, 예배한다. 그게 더 믿음이 좋을 수가 없죠. 보면은. 그런 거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여기서 말하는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이 자기를 구원하겠냐. 이 말은 영혼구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겠냐. 하나님의 믿음의 응답과 축복이 일어나겠냐. 그래서 우리가 주일에도 이번 주 아이들 메시지 보니까 소경 바디매오. 바디매오라는 뜻이 뭐냐면은 이 아버지가 뭐 부족하고 연약하고 뭐 좋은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거기다 소경 바디매오. 이 바자가 뭐냐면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부실한 아버지의 아들로 동네에서 유명한 연약한 집안인데 거기서 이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 오신다는 얘기 듣고 눈이 안 보이니까 그 소리가 다윗의 자손 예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치잖아요. 소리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지하지요. 시끄럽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더욱더 크게 소리질러, 더욱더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은 뭐냐면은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다 한 거예요. 자신이 할 수 있는 거. 자신이 할 수 있는 거. 자기의 모든 것을 들여서 이 예수님을 부르는 거죠. 예수님께 걸음을 멈추시면서 뭐냐면 그를 부르라고. 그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 원하느냐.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안 불렀으면은 이 사람한테는 이 은혜가 없는 거예요. 불렀기 때문에 또 불렀는데 예수님이 처음에 멈추지 않았잖아요. 근데 또 믿음으로 또 부르죠. 소리 지르죠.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께서 걸음 멈추시잖아요. 그를 데리고 와라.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우리가 행함이 있는데 그거 얼마큼 행해야 됩니까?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 나오는 부분은 뭐가 나오냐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은 모든 거 드리기 원하신다.
혈루증 여인이 12년 동안 혈루증 여인 걸렸는데 병에 걸렸는데 어떻게든 이렇게 해서 낫지 않았잖아요. 그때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예수님 시간 뺏기도 그렇고 예수님께 가서 내가 기력도 힘도 없지만 사람들 무리를 삐집고 가서 그게 옷자락을 잡는다. 자기는 모든 것 다 걸은 거예요. 보면은 그 친구가 이제 중풍병에 걸려 예수님 마가복음 2장에 보면은 집에 앉아있을 때 그때 지붕을 뜯어가지고 내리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하시면서 우리 여기 동네 보니까 다리를 뜯더라고요. 잘라냈어. 잘라내니까 밑에 그 잘라내면서 그 시멘트 가루가 밑에 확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칸막이 다 치고 크레인 와서 그걸 하더라고요. 물이 이제 지장, 흐름에 지장이 있어서 높인다는 거예요. 보면 넘칠 수 있으니까. 저거 다리 때문에. 근데 뭐냐면은 그거 하는데 아니 흙집을 지붕을 뜯어가지고 막 먼지가 떨어지는데 예수님이 그를 칭찬한다고. 주인한테 물어본 것도 모르겠고 그 사람들 막 먼지 맞으면서 누가 좋아하겠어요? 욕 먹었을 거 아니야. 누구야? 나 같으면 막 애들이 거기 그 집에 있고 먼지가 들어갔으면 눈에 비벼했다. 예수님도 눈 비볐을 것 같아. 흙먼지 날리니까. 근데 그 칭찬하기를 인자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니. 뭐냐면 그 데리고 온 사람들 보고도 구원에 대한 은혜를 얘기를 한다. 그들이 뭐냐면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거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믿음이 있다 그러죠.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형통 앞에 앉아 계시다는 거예요. 형통을 계속 놓는데 예수님이 두 렙돈 드리는 여자를 보고 주목을 하는 거예요. 저자가 가장 많이 드렸다. 왜 저자가 가장 많이 드렸냐? 두 렙돈인데 두 렙돈 가난한 중에 자기의 전 재산을 드렸다. 퍼센트제예요. 헌금이라는 거. 내가 얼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를 드리는 거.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뭐냐 그거를 인정한다. 근데 왜 그걸 보시겠어요? 전 재산을 드렸다. 저 마음과 중심과 그거를 드린 거죠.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죠. 그 성경에 보면은 그 믿음의 행동들을 통하여서 믿음의 응답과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우리가 개인의 문제나 갈등의 문제 만났을 때 해야 될 게 뭐냐? 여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이 뭘까? 여기서 내가 얼마만큼 기도하고 얼마만큼 인도받아야 하나님이 이 한 개의 문을, 응답의 문을 열어주실까? 그거를 기도하고 인도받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너 손에 쓸 것을 주지 않으면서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사람이 지금 굶고 있는데 그 사람한테 아무리 영적인 것만 얘기한다 해도 그 도움이 되는 게 아니죠. 근데 여기서 보면 주의해야 될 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일용할 양식을 주라 하라고 되어 있어요. 일용할 양식. 일용할 하루 양식이라는 거예요.
맞아. 어떤 사람은 진짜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마누라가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월급을 받아보다가요, 시행 사거리에서 구걸하는 사람이 있어서 자기의 옛날 월급을 다 그 봉투에다 줬잖아요. 다 주고 온 거예요. 그 마누라는 뚜껑 열렸죠. 미쳐버리겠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정말 대단하게 사람이. 잘못된 구제예요. 뭐냐면은 하루 양식을 줘요. 하루. 하루. 그리고는 또 그 사람이 기도해서 일을 해서든지 인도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저번에 전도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어떤 분이. 기도하면 목사님 한 500만 원 안 떨어지면 500만 원 안 떨어지고요. 기도하고 열심히 일하면 일당은 떨어져요. <laughs> 일당 떨어진다고. 그거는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는 거. 근데 여러분들이 이 얼마만큼 구제를 해야 되고 얼마만큼 내가 헌신을 써야 되고 얼마만큼 내가 인도해야 되냐 또 고민이 되죠. 보면 여러분 전도라는 것도 그러잖아요. 아, 목사님 나도 전도해야 되는데 전도. 평신도는 전도를 얼마만큼 하면 될까요? 고민해 보셔야 되잖아요. 보면은 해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1시간 정도는만 일주일에 1시간 정도를 내가 시간을 내서 기도하거나 아니면 친구들 만나서 복음을 제시하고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여러분 보면 10시간 하라. 아, 우리 막 권사님들 같이 전도하는데 추워 죽겠는데 나가잖아요. 믿음이 좋으시다, 너무 좋으시다. 그 대신 10분만 하자. <laughs> 10분만 하자. 나도 춥다. 그래서 우리가 하얘기 때문에 10분만 하고 들어왔죠. <laughs> 시간에. 그 뭐냐면요. 할 수 있는 만큼 그걸 내가 어느 정도 이해하게끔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진짜 집에는 지금 막 빚도 있고 애들 키우고 골치 아픈데 막 헌금 많이 한다 그러면은 말리고 싶을 때가 많단 말이에요. 보면은 믿음이 아니에요. 또 그게 또 뭐냐면 복권과 같은 거잖아요. 아, 내가 이걸 하면 하나님 나에게 응답 주시겠지. 그 바른 신앙이 아니야. 바른 신앙은 뭐냐면 내가 주지 않아도 주님 사랑해서 형제는 연인 만나서 내가 밥 사주면서 내가 지금 밥 사주니까 결혼하면 나에게 밥을 잘해주겠지. 그런 마음으로 만나면은 그거는 거래잖아요. 거래. 사랑이 아니죠. 사랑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이라는 거는 주고 끝내는 거죠. 그래서 뭐냐 이렇게 이제 우리 얘기하기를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헐벗었는데 헐벗은 거 줘야 되지 않겠냐. 두 벌 가진 자는 한 벌을 줘라. 그 당시에 외투라는 게 개념이 그런 거였죠. 그냥 하나만 입고 다니는 그런 개념이었는데 두 개 있으면 없는 사람한테 주라. 밤에 잘 때는 이불 역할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느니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다. 그러면은 행함은 이거는 믿음을 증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다른 얘기 예배를 드리자면, 아, 내가 교회를 사랑해서 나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예배를 드려요. 뭐 예배를 왔나 안 했나? 그걸 보면서 어느 정도 이 사람의 믿음을 짐작할 수 있죠. 근데 믿음만 있어요. 믿음만 있는 거는 이거는 증명할 길이 없어요. 어떻게 믿는 거예요? 그럼 믿음이나 세게 믿으면 믿음이에요. 믿습니까 하면 믿음이 있는 거고, 믿습니다 하면 믿음이 있는 게 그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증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교회에서도 뭐냐, 이 사람이 헌금생활 어떻게 하냐, 예배생활 어떻게 하냐, 이거를 볼 수밖에 없죠. 그게 약간 어느 정도 증명은 되는데 다 증명되는 것도 아니에요. 와도 억지로 온 사람도 있고 나중에 떠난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보면은. 그리고 또 세 번째로 참된 믿음을 소유한 자는 여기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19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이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 말은 뭐냐면 이 야고보가 하고 싶은 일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너희들이 정말 믿음이 있으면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은 너희 가는 곳마다 귀신이 벌벌 떤다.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이 산을 보고 옮길 수도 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응답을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허탄한 사람아 헛된 것이니라. 영적인 진리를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이요. 헛것, 헬라어로 아르게라고 하는데 일 안 하고 소득 없는 헛것이라는 거는, 아니 직장에 사람을 뽑았는데 뽑았으면은 그 사람 월급치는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월급치는 위한 목사는 쓸 필요가 없죠. 회사에 도움이 돼야 그 사람을 뽑는 의미가 있잖아요, 보면은. 근데 이 사람을 뽑았는데 믿음이 있다 하는데 믿음이 그냥 헛것이야. 아무 도움이 안 돼. 그러면 그게 믿음이 있는 거냐? 그거 없는 거 아니냐? 라고 자꾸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큰 두 번째로 우리에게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입은 증인들, 두 명의 증인을 불러 세웠는데 그 처음에 하나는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도 다 버려두고 떠나 나왔죠, 보면은. 그리고 가나안 땅 와가지고 또 뭐냐면은 이 여기 말씀 중에서 또 잠깐 불신앙에서 애굽 내려갔다가 또 거기서 문제 생겨서 다시 나오고 나중에는 완전한 믿음이 신앙생활을 했더니 이삭을 바칠, 이삭을 드릴 때, 그 이삭을 제단 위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시험해 보는데 뭘로 시험해 보냐? 우리의 행함을 보고 시험을 해보는 거야. 이게 진짜 믿음이 있는지, 이 사람이 믿음이 없는지 이걸 확인해 보는 거는 이 사람의 행동을 보고 그 하나님이 제일 어려운 시험을 준 거죠.
어떤 시험을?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쳐라. 제일 사랑하는 거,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를 갖다 바쳐라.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이게 우리에게 부담이 돼, 신앙의 부담이 되는 부분이 뭐냐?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걸 드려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제일 귀중한 게 시간은 금이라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오늘 같은 날도 놀러 가기 좋아해요. 근데 우리가 놀러 가는 거 포기하고 예배하지. 여러분들이 뭐, 이 밥을 못 먹어서 오는 건 아니잖아요. 갈 데가 없어서 오는 건 아니잖아요. 5,000원만 들고 가면은 커피숍 가서 언제든지 <laughs> 앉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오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내 시간을 다른 것보다 여기에 드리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는 거잖아요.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는 것이, 그거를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거를, 이거를 주님, 이거보다 더 주님을 사랑할 때 내 자녀도 살리는 길이고, 그리고 뭐 사냐, 내 인생도 살리는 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하는 게 항상 이런 거 시험하는 거예요. 욥 시험할 때도 재산 다 날아가고 자녀 다 날아가고 또 마지막에 뭐예요? 건강 다 날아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욥이 그 시험을 통과하는 데 있어서 믿음으로 자신의 난 것을 저주하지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죠. 그래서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보세요. 예를 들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걸 많이 느끼잖아요. 어떻게 하나님, 예수, 아니, 목사님, 불신자들이 저렇게 성공하지요. 성공하죠. 그러면은 이들이 불신자 성공하는 거 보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공부로 성공하는 경우가 있고, 자격증 따고 이런 데서. 또 하나는 뭐냐면 일을 열심히 해서, 아니 뭐 사업을 열심히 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보면은. 근데 요 부분에 있어서는 구원받는 거는 상관없잖아요. 이들이 믿음으로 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남이 안 하는 사업을 했고, 남이 안 하는 일을 마음 담고 했고, 열심히 했고, 연구했고, 시간을 들였고. 공부 같은 경우도 뭐냐면은 남 놀 때 그걸 한 거죠. 틈날 때, 긴 시간 있을 때 이거를 짬짬이 한 거잖아요. 우리 아들, 딸들에게도 학원 가서 맨날 받아쓰기 시험 보는데 제발 좀 외워서 가라. 당일, 그날 해요, 그날. 오늘 학원 가는데 학교 갔다 와가지고 그날 막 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량이 크지 않으니까 시간은 한정돼 있고, 한두 시간 만에 외워지지 않거든요. 한두 시간 안에 외우려고 해도 먹고 싶은 것도 있고, 놀고 싶은 것도 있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그거 짬짬이 하고 외우려면은 안 외워진다. 근데 분명히 거기에는 100점 맞아 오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걔네들은 이게 공부를 하면은 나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그걸 한 거잖아요.
아니 내가 일을 하는데 뭐 열심히 하면은 나에게 이익이 있다 해서 열심히 하는 거고, 사업을 하는데도 내가 이 사업을 하면은 내게 도움이 된다. 그 믿음 가지고 열심히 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 사람이 진짜 믿음이 있다. 이건 세상 믿음이지만 그거를 행하는 자에게는 행하는 응답이 오는 거고, 행하지 않는 자는 행하지 않는 응답이 오는 거죠. 그 심은 대로 거두는 게 맞는 거예요. 저번 주 말씀에도 보면 사람이 무엇을 심을지 그대로 거두리라. 근데 이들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이 공부의 목적과 일의 목적이 오직 자신이죠. 우리는 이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돼요. 사실은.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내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십자가 자랑하기 위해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자랑을 위해서 이들 열심히 해야지. 근데 이들은 뭐냐면은 자기 자랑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무너질 때 보면 안타깝죠. 어느 날 어려움 당하는 거 보면 안타깝죠. 왜냐? 반석 위에 세워진 게 아니라 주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시구나 고백할 때 거의 반석 위에 세워진. 이 뭐냐면은 이 베드로도 열심히 물고기 잡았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죠. 사람을 낚는 거거든요. 옛날에 물고기 낚았지만 물고기 잘 낚지 많이 낚았다면. 근데 이제 사람 낚는 거예요. 물고기 처음 만날 때 그거 언제 만나요? 새벽 시간인가 만나요. 야행성 물고기 잡기 위해서 밤에 깊은 바다에 빠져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많이 153마리 이렇게 걷어들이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도 이거를 인도받아야 돼요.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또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고 거기다가 또 하나는 우리의 삶을 이 전문성이나 이런 부분들에 성실하게 인도받는 거죠. 어떤 사람은 이게 먼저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게 먼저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어쨌거나 심은 대로 거둘 수밖에 없죠. 원리가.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겼다는 말씀이 이루어졌느니라. 그 사실을 믿고 아들을 받아 바치라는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자기에게는 100세에 낳은 아들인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손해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건 자기, 이거는 아브라함에게도 올인이에요. 이게 자기의 모든 것이에요. 아들. 100세에 낳은 아들이 자기의 모든 것을 이걸 하나님께 드리죠. 하나님이 이 재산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다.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내 모든 것 다 주겠다. 다 필요하진 않잖아요.
뭐 다 주면 좋지요. 다 주면 뭐, 다 주면 좋은 건 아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벗이라. 하나님의 친구가 되고 교제할 수 있는 대상이 된 거예요. 예수님도 얘기했어요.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은 예수도 제자에게 이제부터는 종이라 하지 마라. 종은 아버지의 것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주인의 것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뭐냐면은 너희가 나의 친구라 해라. 친구. 계속 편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친구잖아요. 그리고 친구에게 뭐냐면 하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 우리와 교제하는 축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이런 게 이걸 이룬 거예요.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벗었으므로 숨었나이다. 숨은 그게 아니라 주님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아담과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었는데 이제 숨고 교제가 끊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회복시켜준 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교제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우리에게, 성령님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 충만 받으면은 뭘 할 수 있냐? 성령 충만 받아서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기 위해서 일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기 위해서 믿음의 자녀로 애들을 키우고 하는 게 그게 하나님 자녀가 해야 될 일이고 인도받을 일이라. 그 두 번째로 예를 드는 거는 두 정탐꾼 기생 라합. 수요예배도 나왔잖아요. 보면은 이 기생 라합이 생명 걸고 정탐꾼을 숨겨요. 생명 걸고. 왜냐? 이 길만이 자신이 사는 길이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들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고 그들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뭐냐면 이 롯도 같은 룻기에 나오는 그 룻도 그렇게 고백하듯이 내가 유일하게 사는 길은 이스라엘 백성 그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탐꾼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생명 걸고 살리지. 그리고는 뒤따라오는 이 여리고의 성을 지키는 그 파수꾼들이 왔을 때 그들을 다른 길로 보내죠. 그리고 이들을 살려서 이들과 함께 뭐냐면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 말씀에 보니까 사자들을 대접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주의 사자들. 분명히 거기 때 정탐꾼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주의 사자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거기에 동참한 거죠, 보면은. 그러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가 그냥 가만히 있고 이를 숨기지 않고 이 정탐꾼들을 보호하지 않았으면은 기생 라합은 그냥 여리고에서 기생으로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거지만 이 기생 라합이 믿음으로 이를 도왔을 때 이는 나중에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 메시아의 가문에 들어가게 되죠. 족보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 뭐냐면 믿음이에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 당시에 이 뭐냐면은 여자들이 얼마나 많았는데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죠. 그 말은 뭐냐면 이 여인이 거기 이스라엘에 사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믿음이 컸던 거예요. 믿음의 헌신, 수고가 자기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온 가족을 살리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부분은 이 부분이라. 여러분들이 내가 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어떤 믿음의 행동을 하는가. 행동. 하나님이 이게 헌신하는가. 기도도 헌신이고 예배도 헌신이고 또 복음 전하는 것도 헌신이잖아요. 내 나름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 사람 근데 중요한 거는 뭐였냐? 마음을 다했다. 오늘 아까 얘기했던 그 성경 바디매오도 다윗의 자손 예수 나를 불쌍히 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또 뭐냐면 이 아브라함도 자신이 할 수 있는 거 아들을 갖다 바치라. 아들을 하나님께 데려가지고 모리아산 거기가 지금 제일 굉장히 많은 그 예루살렘이잖아요. 예루살렘. 거기가 바로 예루살렘 그 번제 드렸던 그 장소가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곳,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곡의 벽이 있는 거기가 그 장소라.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뭘 원하시냐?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아 증명해 보라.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을 증명해 보여라. 가정에서, 우리의 삶 속에, 직장에서 조금만 헌신하고 조금만 수고하고 여러분이 일용할 양식을 섬기듯이 크게 무리하는 거는 어려움이 있어요. 아, 내가 직장 복음하겠다. 직장이 300명인데 내가 매일 커피를 사겠다. 그러면은 집에서 쫓겨나요. <laughs> 그럼 뭐라 그래요? 예수님도 미쳤다는 소리지. <laughs> 그렇게 믿으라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아니, 내가 직장 동료인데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커피 살 수 있지. 5명 같이 일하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좋아하지. 왜 사냐? 목사님이 사라 그랬다. <laughs> 아, 교회 다니니까 좋은 게 있네요. 아, 우리 딸이 어제 오락실 갔는데 게임을 이렇게 윷놀이 게임이더라. 그랬을 때 기도하면서 주님. <laughs> 옆에 있는 친구가 불교 신자인데 엄마가 자기도 주님 하면서 했다는 거야. <laughs> 왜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냐니까 그래도 효과가 있는 것 같다고. <laughs> 다행히 뽑긴 뽑았어. 좋은 거. 그 말은 뭐예요? 아니 그게 중학교 1학년의 믿음과 중학교 1학년의 수준의 기도예요. 아니, 그거는 나는 괜찮다 생각을 해요. 근데 집사님이, 안수 집사님이 오락실 가가지고 주님! <laughs> 이렇게 뽑게 하면은 쫓겨나야죠. <laughs> 그래서 쫓겨나야지. 그건 아니죠, 보면은. 그게 뭐냐면은 이 신앙의 수준 따라, 레벨에 따라 맞춰서 해야 되고, 맞춰서 헌신해야지, 무리하는 거, 안 되는 거, 그거 하면은 나도 힘들고, 많은 사람들 시험 들게 하죠. 그런 과욕 부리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기도, 내 시간 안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응답의 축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주간 동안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이들의 작은 헌신들, 작은 수고들이 하나님 믿음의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가정에 하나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후대들에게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 우리도 모든 것 드릴 수 있는, 가장 사랑하는 것 드릴 수 있는 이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75세의 믿음 생활에서 하나님 아버지 100세에 하나님 아들 정도 같이 응답까지 받았는데 하나님 우리 매일매일 믿음이 성장되게 하여 주시고 매해 믿음이 성장되어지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